안녕하세요. 일 일 일 분 인스타그램 활용법입니다. 오늘은 스토리 옵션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스토리에 들어가면 제일 먼저 카메라 화면이 떠요. 여러가지 필터들이 존재하며 사진을 찍고 후에 옵션으로 스토리를 꾸미거나 정보 공유를 할 수 있어요. 스토리 옵션을 설명해 볼게요. 제일 먼저 저장하기 버튼. 스토리 사진을 찍어 저장하고 싶다면 이 버튼을 눌러주세요. 갤러리에 사진이 저장됩니다. 두 번째는 효과 옵션이에요. 여러 가지 옵션을 찾아 저장하여 사용할 수 있어요. 다음 옵션은 더보기 옵션이며 제일 중요한 스티커 옵션이에요. 스티커를 붙일 수도 있으며 사람을 언급할 수도 있고 해시태그를 달 수도 있고 노래를 올릴 수도 있는 옵션도 있어요. 시간과 장소, 태그도 가능하며 설명이나 질문 옵션도 유용해요. 여러분도 꼭 스토리를 올리기 전 도움이 되는 옵션을 사용하셔서 더 유용한 인스타그램 활동하시길 바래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일 일 일 분 인스타그램 활용법이었습니다.